안녕하세요. 한자로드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베다라는 뜻을 가진 벨 참자가 쓰인 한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에는 공포로 대중을 지배하기 위해 다양한 처형 방식이 개발됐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황소 모양의 놋쇠에 죄수를 가두고 불을 지펴 죽이는 형벌이 있었고, 중세 유럽에서는 죄수를 거꾸로 매달아 톱질로 갈라 죽이기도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끓는 기름이나 물에 사람을 담가 죽이는 팽형이 있었고, 중국에는 능지처참이라고 하는 살을 발라내는 처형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죄수를 처형했지만 이게 중요한 것은 아니니 여기까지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러한 얘기를 꺼낸 것은 오늘 배울 한자의 유래와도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벨 참자는 수레차자와 도끼 근자가 결합된 것인데요. 여기서 수레차자는 말이 끄는 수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도끼 근자는 사물을 가르는 도끼를 그린 것이죠. 그런데 수레를 그린 것과 도끼의 조합이 왜 베다라는 뜻을 갖게 된 것일까요? 본래 벨 참자는 거열형이라고 하는 고대 사형 방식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사극에서 많이 보던 장면이죠. 고대에는 죄수의 사지를 말이 당기게 해서 죽이는 형벌이 있었습니다. 중국에도 있었고 서양에도 있었죠. 벨 참자에 말이 아닌 수레 차자가 쓰인 것은 거열형에는 말이 수레와 함께 동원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벨 참자가 쓰인 한자들은 모두 거열형과 관계된 뜻을 전달합니다. 부끄러울 참자는 부끄럽다나 부끄럽게 여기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잘못을 저질러 죽음에 이르게 됐으니 후회가 막심하겠죠. 그래서 감정과 관계된 뜻을 전달하는 마음 심자와 벨 참자가 결합하면 부끄러워하다라는 뜻의 부끄러울 참자가 됩니다. 죽음에 이르는 죄를 저질렀으니 이를 부끄러워하고 후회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부끄러울 참자는 주로 자신의 죄를 뉘우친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잠깐 잠자는 잠깐이나 잠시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잠깐 잠자는 날일자와 벨참자가 결합된 모습이죠. 거열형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네요. 왜냐하면 벨 참자에 시간과 관계된 뜻을 전달하는 날일자가 결합하면 아주 짧은 순간이라는 뜻의 잠깐 잠자가 되기 때문이죠. 눈 깜짝할 사이에 처형이 끝난다는 뜻입니다. 깜빡일 참자는 눈을 깜빡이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깜빡일 참자는 눈목자와 벨 참자가 결합된 모습이죠. 조금 전에 잠깐 잠자에서도 보셨듯이 거열형은 매우 짧은 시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눈목자를 더하면 눈을 깜빡이다라는 뜻의 깜빡일 참자가 됩니다. 눈을 한번 깜빡일 정도로 아주 짧은 순간이라는 뜻이죠. 다만 깜빡일 참자는 상용 한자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 관련된 단어도 없기 때문에 그리 중요한 한자는 아닙니다. 점점 점자는 점점이나 차츰, 천천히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점점 점자는 물숫자와 벨 참자가 결합된 모습이죠. 지금까지는 벨 참자가 거열형과 관계된 뜻을 전달했지만 이 글자는 예외에 속합니다. 점점 점자는 오히려 반대의 의미인 천천히라는 뜻이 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 글자는 거열형과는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본래 점점 점자는 중국 저장성에 있는 첸탕강의 옛 강 이름에서 유래한 한자입니다. 첸탕강은 저장성에 있는 강으로 예전에는 젠슈이라고 불렸습니다. 여기서 젠자는 지금 보시는 점자의 중국어 발음이죠. 그래서 본래 이 글자는 강 이름을 뜻하기 위해 물숫자가 뜻을, 벨 참자가 발음으로 쓰였었습니다. 하지만 강의 유속이 느렸었는지 점점이나 천천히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벨 참자의 의미와는 관계가 없지만 우리말에 많이 등장하는 한자이기에 함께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외에도 벨 참자가 쓰인 한자가 있기는 하지만 단순히 발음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벨 참자가 쓰인 한자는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배운 것을 복습하면서 다음에 배울 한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